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이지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 공조냉동기계 전 자격증 대비 키워드 특강 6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대수평균 온도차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요. 그런데 배경을 보니까 1탄에서 5탄이랑은 조금 색깔이 바뀌었죠? 맞아요. 이번 시간부터는 냉동공학 그리고 열역학과 관련된 그런 키워드들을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1탄부터 5탄까지는 공기조화에 대해서 다루었다면 6탄부터는 이제 냉동공학 그리고 열역학에 대해서 다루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이 대수평균 온도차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대수평균 온도차, 산술평균 온도차 시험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무엇일까요? 자, 이때 두 가지를 비교해 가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에서는 압도적으로 대수평균 온도차로 계산하라 라는 것이 정말 정말 많이 나오죠. 자, 그러면 대수평균 온도차는 산술평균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고 하면 가장 먼저 그렇죠. 공식의 차이가 있겠고요. 그리고 계산값에 있어서는 맞습니다. 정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대수평균 온도차는요, 아주 정확한 값을 가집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열교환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온도 변화가 직선적이지는 않아요. 즉 선형적이지 않다. 비선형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럴 때에 있어서 이렇게 비선형적인 열교환을 할 때, 온도 변화가 있을 때 그것을 로그 함수로서 반영한 것이 이 대수평균 온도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정확한 값을 갖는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때 산술평균 온도차는 보통 추정치나 근사치를 계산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냥 직선적인 변화로 보고 온도에 대한 요 변화가 직선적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아주 간단하게 계산을 하는 것이 바로 요 산술평균 온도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대수평균 온도차라는 것은 LMTD라고 해서요, 이렇게 약호를 사용을 하는데 이 대수평균 온도차는 LMTD, 산술평균 온도차는 AMTD라고 부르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요 MTD는 똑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Mean Temperature Difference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평균 온도차를 나타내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요 앞에 있는 L은 무엇을 나타낼까요? 맞습니다. 바로 로그를 나타내요. 로그. 자, 그러면 산술평균은요? 그죠? 이 산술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영어 단어가 되겠습니다. 바로 arithmetic이라고 하는 산술 혹은 산수, 계산 이런 뜻을 뜻하는 그러한 영어 단어예요.
자, 그래서 약호로 특히나 대수평균 온도차는 LMTD라는 말을 정말 많이 쓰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대수평균 온도차 어떻게 계산하는지 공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셔야 되는 거는요, 여기 뒤에 있는 이 공식입니다. ln 함수로 되어져 있죠. 즉, 요 ln이라고 하는 것을 자연로그라고 하는데요. 이 자연로그는 계산기 키에 아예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버튼 그대로 누르셔서 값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델타 T2, 델타 T1이라고 되어져 있는 것은 이 열교환기의 입구에서의 온도차, 출구에서의 온도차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그 온도차 중에서 큰 것을 요 분자에다가 넣고 작은 것을 분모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이때 이 큰 분수 위에서는요, 큰 것을 요 앞에다 넣고, 자, 빼기 뒤에는 조그만한 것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렇게 외워두시면 나중에 계산하실 때 절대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뒤에 가서 계산 문제 한번 풀어볼 때 그때 말씀을 또 드려볼게요. 자, 그러면 다시 왼쪽으로 넘어가서 여기 보니까 똑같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제는 ln 함수가 아니라 2.3 로그 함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로그는요, 밑이 10인 상용 로그가 되겠고요. 자, ln 함수를 로그 함수 상용 로그로 바꿀 때 있어서는 앞에 2.303이라는 계수값이 붙습니다. 이렇게 붙어야 서로 등가 같다라는 것인데요. 이때 2.303을 조금 더 약식으로 2.3이라고 쓰는 것뿐입니다. 한데 시험에서 사실상 뭐 요렇게 로그로 2.3 로그로 계산하라 라는 말이 없을 때는요, 그냥 ln 함수 입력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산술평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냥 직선적인 변화, 온도의 변화가 직선적이다 라고 보고 그것에 대한 평균치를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온도차를 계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요. 자, 그럼 내려와서 적용 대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수평균 온도차는 언제 적용합니까? 라고 하면 아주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열전달이 비선형적이다라는 것은 직선적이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진행될 때 정확한 해석을 위해 사용한다. 자, 그래서 정확도는 매우 정확하고요. 산술평균 온도차의 경우에 있어서는 추정치나 근사치 이런 것들을 계산할 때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값은 조금 덜 정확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요, 기출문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축기의 냉매 응축 온도가, 자, 응축 온도 TC가 바로 30도씨다라고 합니다.
자, 그때에 냉각수의 입구 수온이 25도씨, 출구 수온이 28도씨다 라고 하죠. 아, 그러면 입구 수온이 25도씨, 자, 그리고 출구 수온이 28도씨라고 하네요. 자, 그때의 대수평균 온도차 LMTD는 얼마냐라고 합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입구에서의 온도차, 출구에서의 온도차 각각 계산을 해보아야 되겠죠. 아, 여기 응축 온도는요, 그대로 30도씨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30에서 25를 빼주면 5도씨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30도씨에서 28도씨를 빼주면 2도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큰 것은 5도씨, 자, 작은 것은 2도씨가 되죠. 자, 그러면 대수평균 온도차 LMTD를 계산할 때는, 자, 분모에는 ln, 자, 밑에 작은 거분의 큰 거였습니다. 2분의 5. 자, 그리고 이 분수 위에 분자에는요, 큰 거 빼기 작은 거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것을 계산기에 두들겨 주시면 값은 약 3.27이 나오겠습니다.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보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대수평균 온도차와 관련된 이야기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 대수평균 온도차 문제 나오면 무조건 맞추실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